<clears throat> 네, 수요일 자동입니다. 네, 수요일 자동 잘 보시고 제외수, 당수 잘 골라가시기 바랄게요. 3번, 10번, 17번, 26번, 33번, 42번, 1번, 6번, 12, 22, 30번, 33번, 1번, 5번, 23번, 35번, 39번, 41번, 2번, 9번, 11, 15, 31, 41, 4번, 8번, 14번, 16번, 18번, 39번, 1번이 앞에 있고요. 그다음에 41번이 또 같이 있고요. 예. 자, 골라가십시오. 예.